오늘도 어제처럼 흐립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 오늘까지 휴무여서 나가보려. 이렇게 입고 율무. 저는 밥 먹으러 갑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 비 오는 거 아니겠죠? 예쁜 돌담길. 건물들이 다 낮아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늘도 구름 잔뜩이다. 살아 돌아와야 돼. 12분 걸린다고 하네요. 바람 장난 아니다. 으악! 논밭. 뭘 심어놓은 걸까요? 다 온 것 같아요. 여긴가 봐요. 하도핑크.
그럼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떻게 됐다?
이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도 예쁘다. 바람은 많이 부는데 더워가지고 잠바를 벗고 갑니다. 예쁜 카페가 엄청 많네요. 여긴 달치즈라는 치즈 카페. 제가 가려는 카페가 보이네요. 사람이 많아 보여. 저는 저 차를 타면 10분 만에 집에 가는데 오늘은 걸어가고 싶어서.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미쳤다. 아직 20분 정도 더 걸어가야 되는데. 하지만 나에겐 바다가 있기 때문에 난 갈 수 있다. 화이팅! 거의 다 와갑니다. 가는 길에 이런 귀여운 의자가 있어서 한번 앉았다가 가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돌을 쌓아놓나 봐요. 이렇게 돌 쌓고 소원 빌면 이루어진다던데. 여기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점점 하늘도 개고 있어요. 아무도 없는 거리에서. 아, 갑자기 좀 울컥하네요. 너무 좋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집 가는 길. 룸메가 해준 계란말이. 대박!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평대리 가려고요. 평대리에 평대스낵 분식집 가려고 하는데 4시 전까지 가야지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3시 35분이거든요. 얼른 택시 타고 빨리 가야 합니다. 다녀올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와, 너무 배불러. 달 떴다. 하늘이 무슨 일이죠? 너무 예쁘다. 우와, 나도 스쿠터 타고 싶다. 여기는 평대해변입니다. 여기 아래에 미역을 이렇게 말려놓으셨네요. 예쁘다. 여기는 처음인데 너무 좋네요. 평대해변. 어우, 바다 냄새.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저는 저기 어떤 여성분이 스쿠터 타는 거 보고 너무 부러워가지고 어디서 대여하신지 물어보고 가격 여쭤봤어요. 세화에서 빌리셨다고 하시네요. 저도 다음에 스쿠터 타야겠어요. 시원하다. 어떻게 이렇게 코앞에 물이 있지? 물이 엄청 많이 있네. 아, 좋다! 저 원래 함덕 제일 좋아하는데 평대리해변 너무 좋아요. 반할 것 같아. 대박.
바람 부니까 물이 파도가 갑자기 세졌어요. 미역이 원래 지켜주는데 너무할 것 같아, 물. 와, 이제 노을 질 시간이 거의 다가와가지고 해가 엄청 비추네요. 하늘도 너무 예뻐. 아, 여기 평대리 너무 좋다. 저는 이제 여기 달책빵 카페 가려고. 아, 평대리 좋다. 한적하고 조그마한 동네 같아요. 달책방을 찾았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예쁘다. 너무 예뻐요. 머리 조심이지만 난 그냥. 굿즈도 팔고 있네요. 이런 스탬프 찍기가 있어서 한 개 찍었습니다. 해야지. 책을 한 권 볼까 봐요. 구매하고 봐야 한다고 합니다. 밤 되니까 더 예뻐졌어요. 책도 샀어요, 책. 예, 예쁘다. 노을진 중. 달이 너무 예쁘다. 완달. 너무 예쁘다, 노을. 달도 예쁘고. 항상 달 옆에 별이 저렇게 있어요. 저기도 별 있다.
저희 숙소 가는 버스가 한 대인데 그게 텀이 되게 길어가지고 잘 맞춰 가야 돼요. 저는 숙소에 돌아왔습니다.